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박남준이고요. 오! 돈 막 써도 돼요? Show me the money! <laughs> 여기 들어가면 되죠? 안녕하세요. 에이데이라고 있는데
그날의 시세, 시가.
오늘의 시세대로 파는 시중에 나와 있는 가격보다 더 싼 거예요?
아, 훨씬 싸요. 아, 근데 다이렉트로 소비자 비투씨를 하기 때문에, 네.
가격이 싼 이유가 뭐예요? 아, 아. 메이데이! 큐레이션A 꼭 오세요. 인터넷도 돼요? 네.
사이트로 해갖고 구매 가능.
큐레이션A! 그럼 진짜 지금 제가 쳐볼까요? 어? 이렇게 십오만 원? 여기 십삼만 구천 원. 확실히 싸다. 이건 뭐예요? 아! 해가지고. 어, 머리, 어, 다 뽑힐 뻔했다. 어, 안녕하세요. 잠깐 인터뷰 고르신 게 맞네요.
또 다른 좋은 제품들이
아, 저는 이거보다 더 많이 살 거예요. 어때요? 좀 바람도 쐴 겸. 야, 가자! 우와! 아, 많다, 많아. 진짜 넓어요. 우와! 우와! 서비스. 배송 다 되는 거죠?
아,
아.